가족과 함께 행복한 설날 아침 보내셨나요? 설날인 오늘 기온은 크게 떨어지지 않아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바람이 제법 불겠고요. 중부지방은 흐리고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는 낮부터 밤사이 눈 또는 비가, 충북 북부와 경북 북부에는 밤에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눈의 양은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의 최고 오 센티미터, 서울, 경기를 포함한 그 밖의 지역은 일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양이 적어서 바깥 활동하기에 불편함은 없겠지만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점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화요일과 수요일 귀성길, 날씨로 인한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기온도 크게 내려가지 않겠고요. 하늘도 대체로 맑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구름이 잔뜩 껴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 중부지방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경상도 지역을 중심으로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은 육 도, 대전 칠 도, 전주 팔 도, 부산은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이 도, 전주 영하 일 도, 대구도 영하 일 도가 예상되고요. 낮 기온 서울 오 도, 대전 칠 도, 전주 칠 도, 부산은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모레 아침 기온 낮지만 낮 동안에는 기온이 훌쩍 오르겠습니다. 모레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이 도, 전주 영하 이 도, 대구 영하 삼 도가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서울 팔 도, 대전 십 도, 전주 십 도, 부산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또 밤부터 내일까지 동해 먼바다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매우 높겠습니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후반 전국에 비 소식 잦고요. 아침과 낮 기온 모두 거의 영상권을 보이면서 포근한 겨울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